생전 예수재의 의미가 살아생전에 복덕을 짓는다는 것인데 저희 지장법회 봉사활동과 비슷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 조계사 도반님들도 예수재를 통해서 앞으로 살아갈 남은 시간 동안 많은 복덕을 쌓으시고 또한 스님들께 공양 올리시어 조계사 불자님들과 가족분들에게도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가득하시기를 서원하겠습니다.
기분이 좋지요. 금생에 모든 것을 닦은 걸 다 부처님 전에 구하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이런 태도하는 거는 전생에 다 내가 또 닦았기 때문에 이만큼 돼 있는데, 그러니까 예수재라 그러면 자기 건 줄 알고 열심히 다음부터 입재해가지고 하면 좋겠어요.
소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스님들 그 노후에 대책이 안 세워가지고 저도 이렇게 신도 한 사람으로서 스님들한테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예수재 하면서 좋은 일 조계사에서 한다고 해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꾸준히 이렇게 스님들 위해서 복지 사업이 잘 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항상 스님들이 연세가 드셔서 이렇게 늙어가시는 걸 보면은 어떻게 노후를 하실 건가 이런 생각이 매우 걱정스러웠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조계사에서 참 윤달마다 이렇게 생전 예수재 노스님들 보시를 하게 되어서 저 염부라도 조금이나마 동참했습니다.
종전에서 봉사를 하다 보면 힘드시게 생활하시는 노스님들을 뵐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스님들의 힘들게 생활하시는 모습을 보며 불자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미어집니다. 조계사 불자님들의 마음이 많이 많이 모여서 스님들에게 큰 힘이 되었음 합니다.
네, 우리 조계사의 생전 예수재를 맞으신 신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처님의 자비로 많은 복덕이 우리 신도님들 그리고 자손들에게도 좀 충만하게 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결실의 계절 가을에 국화 향기 속에서 이렇게 생전 예수재를 가지시는 것은 참으로 큰 보람이 아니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도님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한 그런 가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조계사 지역 모임은 조계사 4부대 중의 일원으로서
조계사에 다니시는 모든 신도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신도님들의 모임입니다.
우리 조계사 지역 모임도 이번 생전 예수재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윤달을 맞이해 지난 9월 26일부터 불기 2558년 생전 예수재가 조계사에서
노스님 병원비 마련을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살아생전에 나를 위해 49재를 미리 지낸다는 의미를 가진 생전 예수재가
국화꽃이 화사하게 만발한 조계사 경내에서 진행되어서
의미가 더욱더 뜻깊었고 또한 아름다운 장소에서 여법하게 봉행되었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우리 조계사는 다른 사찰과 다른 형식으로 예수재를 진행해 왔습니다.
예수재의 진정한 참뜻을 구현한다는 마음으로
그동안 살아오며 지은 죄를 참회하는 참회문을 쓰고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소원을 세우는 발원문을 쓰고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 사경지를 썼습니다.
새롭게 바뀐 예수재 참여 방법을 통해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도 오늘 예수재 막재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지역 모임에서 활동을 하다 보면 신도님들에게 스님들에 대해서 여러 얘기를 듣고는 합니다.
어느 절에 스님께서 연세가 들어서 거동이 불편하시다거나
거처하시는 사찰이 재정적으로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면
불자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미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우리 조계사는 종단의 총본산 사찰로서 많은 스님들이 들리시곤 하는데요.
가끔 연세가 많으신 노스님들께서 조계사에 오셔서 어려운 생활에 대해 말씀을 하시거나
그런 모습을 볼 때면 불자로서 무언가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 생전 예수재의 주제가 노스님 병원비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 불자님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모이다 보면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크나큰 바다가 되는 것처럼
십시일반 모여진 승보 공양기금이 우리 불자님들을 위해 평생 고생하신
연로하신 노스님들이 병원비에 사용될 것입니다. 뜻깊은 이번 행사를 통해 불자의 한 사람으로서
커다란 자부심과 함께 노스님들께 공양 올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승보공양은 스님께 받은 고마움을 조금이나마 회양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또한 불자로서의 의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공덕은 우리 불자들에게 더 크게 돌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스님들은 우리가 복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좋은 법화십니다.
청정한 우리 스님들께 좋은 복을 쌓으시길 발원합니다.